자, 지금부터 우리 열린 무대 막을 올려볼 텐데요. 오늘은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우리 음악을 사랑하고 즐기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구구일 열린 무대. 오늘 나오신 분들 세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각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소개 말씀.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평택에서 왔고요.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평택 풍물단 단장 인은희.
아, 저는 귀요미 부단장 윤재숙입니다.
아, 네, 저는 총무 맡고 있는 박천식입니다.
네, 아니 윤재숙 부단장님.
네.
뭘 믿고 귀요미를 맡고 있습니다 하셨어요?
아, 모든 분들이 다 귀엽다고. <laughs>
아, 근데 정말 귀여우세요. 그럼 어머, 이걸 어떡하나.
섹시도 해요. <laughs>
게다가 심지어. 그리고 부단장님이 지금 조금 어려 보이시는데 그 우리 풍물단에서 그럼 막내 쪽이세요?
네. 아, 제가 얼마 전까지는 막내였는데요.
아니면? 네.
이제는 밑에 기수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오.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귀요미를 좀 놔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음흠. 아니요, 이거 잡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럴까요?
네, 나는 끝까지 난 귀여울 거야, 귀요미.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거 다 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 예, 맞아요.
네. 아, 우리 인은희 단장님, 우리 부단장 잘 도와주세요.
네. 네, 애교로 많이 도와줍니다. <laughs> 거의 저희 팀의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우리 평택 풍물단 어떤 단체인가요?
네. 아, 저희는요, 이제 지역적으로 평택농악이라는 무형문화재가 있습니다.
네. 음흠. 네.
그래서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보다 쉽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기에 정규 과정을 수료한 사람들이 모여서 일반인들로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오. 네. 음흠. 음. 그럼 지금 역사는 어느 정도 됐을까요?
역사는 이제 구 년 차인데요. 내년이 만 십 년입니다.
오. 이야, 그럼 십 년 때 뭐 하나 이렇게 좀 거하게 잔치 한번 하셔야겠어요? 네.
예, 지금 아직 계획 중인데요.
네.
이제 저희 팀 자체 내에서 가족들, 친지들, 뭐, 이렇게 국악을 사랑하시는 분들 모아놓고 발표회 정도 한번 할까 하는 생각 중입니다.
음. 음흠. 네. 아, 하셔야죠, 하셔야죠. 동네 떠서.
네.
이게 발표하려면은 제일 바쁜 사람이 우리 총무님이세요. 뭔가 이렇게 행사하려면은 우리 박천식 총무님 어떻게 같이 계획을.
아, 예, 그렇죠. 예, 예. 아, 지금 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아, 저희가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배려를 하고 소중한 가족을 위해서, 어, 그리고 또 나아가서 우리 평생, 아, 우리 식구들, 풍물단 식구들의 어떤 좋은 추억을 위해서, 어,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음흠. 음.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우리가 지역단체 하면은 뭐 맨날 이것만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본인의 일들 다 하시면서 또 이렇게 우리 풍물단도 같이 참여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뭐, 어, 일하신 분도 있지만 전업주부님도 계시겠지만 우리 남자분인 총무님 같은 경우는 본인 일도 해야 되고 풍물단 살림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마르셨나 봐요.
어휴, 예.
양쪽으로 다 그냥. 음.
한참 뭐 벌 때이기 때문에 아, 일단 지금 이제 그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어, 제 자신의 것을 갖다가 이제 갖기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자, 우리 단장님, 우리 팀원들이 지금 전체가 식구가 몇 분 정도 되세요?
네. 아, 현재 정단원은 한 이십 명 정도 되고요.
음,
이제 객원이라, 객원 회원이 있어요.
음, 음, 음.
이제 그분들까지 합치면 이십오 명에서 한 삼십 명 정도 있습니다.
너. 어. 그럼 그분들께서도 이제 벌써 몇 년씩 이상은 같이 이렇게 풍물단을 같이 운영해 오신 분들이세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우리, 우리 부단장님, 이쁜 부단장님 언제 만나셨어요? <laughs> 귀여운 부단장님은?
한 칠 년 정도 됐어요. 예, 예.
그래요? 아니, 그럼 지금 혹시 이, 이 자녀분들이
저는 아들만 둘 있어요.
몇 살인지 여쭤봐도.
대학교 일 학년이요.
근데도 이 귀여운 모습을 유지하시는 비결이 뭡니까, 우리 부단장님?
아, 남편의 사랑과 <laughs>
아우, 어.
아, 그리고 평택 풍물단 언니 오빠들의 사랑, 러브.
음, 음. 음. 이게 사랑을 먹고 자라니까 이렇게 귀여울 수밖에 없네요.
<laughs>
그러면은 집에 이제 남자분만 세 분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풍물단에 오시려면 뭔가 그 먹을 것도 좀 해놓고 나오고 그래요.
예, 예. 아, 제가 오늘은 맛있는 걸 해놓고 나오려고 했는데, 아, 밥만 해놓고 나왔어요.
음. 음흠. <laughs> 아니 그래도 어 저기 바깥어른께서 뭐라고 안 하세요? 이렇게 이쁜 여인네가 나는 팽개치고 밖으로만 다니면 속상해 안 하세요?
아, <laughs> 아, 제가 집에서도 또 섹시하게 이렇게 야한 밤.
어. 음, 음, 음.
<laughs>
우리 임 단장님 걱정 많으시겠습니다.
네. 아, 조금, 예, 걱정을 많이 합니다, 제가. 아.
아니, 근데 아, 정말 재치 있고 귀여우시고 이런 분이 계셔서 또 우리 풍물단의 분위기도 또 좋아지고 그래요.
예. 그럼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단장님, 우리가 풍물단 이게 만들어지면서 같이 활동도 하면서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만 또 이제 아까도 얘기하셨듯이 내년에는 이제 발표도 하실 겸 우리 풍물단이 하고 있는 일, 지향하는 길이 또 있을 거예요.
예, 지향하고 있는 일은 일단 지역사회에서 더 많은 봉사활동을 하는 게 우선이고요.
음, 음, 음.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로 구성된 동아리다 보니까 연습할 시간이 많이, 많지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이제 개인 연습실을 갖고 싶은 게 소망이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좀 팀의 실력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정말 정말 멋있는 풍물단을 만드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음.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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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우리 단장님은 이 풍물단에서 뭐를 맡고 계세요?
아, 저는 이제 상모하고 열두 발이라는 말 그대로 열두 발 긴 상, 예, 예, 그거를 맡고 있습니다.
헉, 그 긴 상모를 우리 단장님 키보다 훨씬 큰 거를
예, 제 한 다섯 배 됩니다.
어지럽지 않으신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 네.
괜찮으세요? 우리 이쁜 부단장님, 윤재수 부단장님은 뭐 하세요?
아, 저는 이쁜 만큼 장구를 너무 열심히 잘 쳐요.
음. 으흠. 어, 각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 각도 나오고 <laughs> 실력도.
장구 치시고. 음흠. 섹시하고. <laughs>
<laughs>
아, 좀 약간 오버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게 연습한 것보다 더 오버가
<laughs>
네, 네.
나가는.
하다 보면 우리 <laughs> 윤 부단장님은 혼자만 놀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잘 보셨어요. 혼자만 해요, 혼자만.
그래도 이쁘니까 용서되는 걸로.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선식 총무님은 뭐 맡고 계세요?
아, 저는 풍물단에서 이제 북을 맡고 있고요.
음흠.
최근에는 이제 상모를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시군요. 자, 우리 평택풍물단의 그 솜씨를 한번 지금부터 들어볼 거예요. 해서 어, 어떤 건지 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작년 이천십이 년도 당진 전국 농악대회에 나가고 저희가 은상을 받았어요.
음. 네. 오, 그래요?
예, 그때 이제 그 판굿 흐름 중에 첫 번째 흐름이에요.
네. 네, 들어보겠습니다. 이야, 어, 뭐, 소리가 짜임새 있고 서로들 잘 맞고 그러네요. 이거 나가시려고 연습 얼마나 하셨어요?
저희는 아니, 뭐 특별히 연습은 없고요.
네.
매주 토요일마다 모일 때마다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어요.
오, 네네. 그 나머지 이제 각자 조금씩 조금씩 자기의 좀 부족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연습하시고.
예, 예, 개인적으로 보완하고 이제 요번 구월 달에도 전국 웃다리 풍물 대회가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그때 대비해서 지금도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네. 연습하고 계신 거예요.
네.
이렇게 잘한다 소문나면 여기저기서 좀 와달라고 하는데도 많을 것 같아요. 멀리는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말레이시아 갔다 왔습니다.
헉! 물, 물 건너까지 갔다 오셨어요?
<laughs> 예, 어제 도착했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예.
아니, 어떤 일로 말레이시아까지 다녀오셨어요?
아, 말, 말레이시아의 코타키나발루라는 섬에서 세계 민속 축전을 열어요.
응. 네네. 네.
근데 저희가 거기서 초청을 받았어요.
와, 브라보.
예, 아, 감사합니다.
멋지십니다. 어제 방금 오셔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근데 우리 단장님 이렇게 음성을 이렇게 청을 들어보니까 소리도 잘하실 것 같은데, 그건 안 하세요? 그냥 풍물만 하세요?
아우, 눈치 빠르세요.
아니, 왜, 왜, 왜요, 왜요?
<laughs> 아, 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경기미녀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성음이 남다르다 했어요.
예. 아, 그리고, 예, 전수자입니다.
네. 그러세요?
예, 무형문화재 오십칠 호.
전수자입니다.
아니, 여기서 우리 그냥 못 갑니다.
아, 안 돼요.
단장님, 어제 내려오셔서 피곤하시겠지만 이, 이 소리를 놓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어, 목소리가 많이 잠겼는데.
잠겼다 감안하더라도 전수자의 솜씨 한번 들어야죠.
아, 그래요?
짧게 요만큼 한 일 분 정도만 들려주세요.
아, 예.
네.
이거는요, 저희, 저희 팀이 회식할 때 자주 부르는 노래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예.
음.
그러면 좀 미흡하지만 <laughs> 양해해 주시고, 예, 뱃노래 잠깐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어기야 디오차 어야 디야 어기 혀차 뱃놀이 가잔다.
아, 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너 소리 저량도 하구나.
아. 아, 야, 단장님.
아우,
아니, 회식 때 이렇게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모지모지 하면서 다 그냥 이목이 집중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우, 너무 떨려서 제대로 못했어요.
아니, 그러면 이 솜씨를 혼자만, 그 단원들 중에서 그거 저 좀 가르쳐주세요 하시는 분 안 계세요?
아, 가끔 이제 저희 팀이 회식하거나 할 때 이제 제가 선창을 하면 저희 팀들이 후렴을 같이 합니다.
네. 어, 네. 아, 그 옆에서 이제 윤재수 총무님 춤출 것 같아.
예, 여기는 디스코를 춥니다.
그죠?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봉사활동을 주로 요양원 쪽으로 많이 가는데요.
<laughs> 우리 민요에 맞춰서 디스코. 야, 네. 음, 네, 네, 네.
어르신들이 민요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러시죠.
예, 그런데 그러면 이제 그걸 대비해서 이제 민요를 몇 가지 준비해 갖고 갑니다.
음. 음흠. 음. 아, 가서 이제 소리도 들려드리시고 그러시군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함께 쭉 하시면서 우리 부단장님 평소 성격도 밝으시지만 나 풍물 해보니까 이런 거 좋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이렇게 우리 모아보죠.
네. 네.
음.
아, 그거는요, 어, 제가 이, 사실 풍물을 잘 모르면서 들어갔잖아요.
음. 네.
들어가서 장구를 치고 또 새소리를 들으다 보니까 집에서 왔던 그 스트레스, 그리고 잡념, 골치 아픈 거를 싹 날려버릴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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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그리고 저희 팀의 매력은 모든 분들이 참 선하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서로 양보하시고 또 말, 단장님이 뭐 말씀하시는 거에 서로 협조하려고 노력하는 게 너무 좋아서, 어, 저의 그 노후 대책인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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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내가 나중에까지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삶의 활력소.
예, 예. 네, 네, 네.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러네요. 네.
일주일에 한 번씩 뵈니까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총무님, 우리 그럼 다 풍물단의 그 남자분, 여자분 그 비율은 어떻게 돼요? 보통 여자분들 참 많던데, 이 팀은 어때요?
아, 예, 저희는요, 그 남자분들이 오히려 조금 더 많고요.
음. 어, 그래요?
예, 예. 어, 또 훌륭하고 또 출중한 그 잘생긴 남자분들이 많아서, 어, 또 젊은 남자들이 많습니다.
오. 음. 음. 어,
아, 그래서 한번 놀러 오시면 어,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급 호감 막 지금 어, 그래요.
예.
자, 살림 맡으시면서 가장 힘드신 건 어떤 점이세요?
어, 이제 과거에는 연습실 부족해서 어려웠던 부분이 있지만, 최근에는 저 인원 부족으로, 어, 일단 좀 각종 행사나 대회 나갈 때, 어, 치배를 구성하기가 좀 어려웠던 적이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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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저희가 꾸준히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좋으신 분들이 계속해서 오실 거로 그렇게 믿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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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단원 모집은 계속 하고 계신 거죠?
예, 저희 평택풍물단은 그 상시 단원 모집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본인이 농악을 좋아하시거나 또 일부, 어, 가락을 연주가 좀 가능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을 두드리시면, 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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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로 가서 문을 두들겨요? 어느 집 문을 두들길까요?
<laughs> 아, 예, 경기도 평택에, 아, 평택 풍물단인데요.
네, 네, 네.
네이버에 평택 풍물단 치셔도 되고요.
음흠.
음, 아, 참고로 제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공일공 칠사사오에 공팔오팔 평택 풍물단, 어, 총무, 어, 박천식입니다.
네, 네, 네. 아, 꼭 풍물에 관심 있으신 분이 전화 주셔야지. 그렇지 않고 우리 본인 윤천식 총무님한테 어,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풍물 하실 분들.
아, 예.
네. 자, 앞으로 우리 임 단장님 끝으로 우리 평택 풍물단 이렇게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네.
소망 하나.
예, 저희 이제 단원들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은요.
네. 음흠.
진짜 그동안 어렵고 힘든 상황이 많았는데 서로가 그 믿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잘 지켜와 주신 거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네. 네네.
그리고 저희 팀 출발 명칭이 평생 어울림이에요.
음. 아,
예, 평생 어울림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평택 풍물단이 됐지만 그 평생 어울림 그 말처럼 끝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정으로 이어진, 끈끈한 정으로 이어진 가족 같은 그런 풍물단을 만드는 게 제 소원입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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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우리 임 단장님은 이게 단장도 그 기한 임기가 있잖아요.
예, 저희 팀은 임기가 일 년인데요.
네.
재임도 가능하고요. 일 년에 한 번씩 연말 총회에 투표를 거쳐서 단장, 부단장, 임원진들을 선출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지금 몇 년째?
삼 년 차입니다.
삼 년째이시죠.
<laughs>
우리 임 단장님의 그런 마음이 단원들에게도 이어져서 또 다음에 또 단장 되시는 분들도 아마 그 마음을 그대로 이어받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오늘 감사하고요. 저희가 아, 신청곡으로 뭐, 어, 변하시는 것 좀 들려드릴게요.
네, 신청곡으로요.
음.
조금 아까 제가 잠깐 뭐 안 되는 소리로 했지만은 저희 팀들이 이제 흥겨울 때 가장 부르는 노래 경기민요 뱃노래를 신청해 하고자 합니다.
네네네. 네. 네. 뱃노래. 네, 네. 저희가 뱃노래 전숙희 명창의 소리로 할까 하는데 괜찮으시죠?
네네네. 네, 아우 너무 감사하죠.
네, 네, 들려드리고, 그리고 오늘 나 여기까지 또 일부러 나와주셔서 고맙고, 우리 평택풍물단 밝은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나중에 더 큰 무대에서 뵐 수 있길 기대합니다.
네, 아우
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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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기야 장어야 히야 히야 장 뱃놀이 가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소리 처량도 하구나. 어기야 자 어야 히야 어기야 자 뱃놀이 가잔다. 낙조 청강에 배를 띄우고 술렁술렁 너져라 달맞이 가잔다. 어기야 자 어야 히야 어기야 자 뱃놀이 가잔다. 어기야 자 어야 히야 어기야 자 뱃놀이 가잔다. 창해 말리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 어기야 자 어야 히야 어기야 자 뱃놀이 가잔다. 어야리야 어야리야 어기야리야 어기야리야 어기야리야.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아, 시원한 노래 전수기 명창의 소리로 뱃노래와 다진 뱃노래 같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풍물을 사랑하시는 분들 얼굴 표정도 어찌나 건강하신지요. 많은 분들의 관심 바라겠습니다.